어느 일본풍 대저택의 식사 자리, 오늘의 주인공 코브는 동료 아서와 함께 누군가를 열심히 설득 중인데
Extract. It's called extraction.
Because I am the most skilled extractor. Mister Saito, we can train your subconscious to defend itself from even the most skilled extractor.
대신 그러기 위해서는 당신에 대한 모든 걸 알아야 하니 자신을 믿어달라고 하지만 사이토는 뭔가 눈치를 챘는지 코브의 말을 무시하고 자리를 떠납니다.
He knows.
사이토가 뭔가를 눈치채자 저택이 무너지려 하는데요. 코브는 그의 금고 위치를 알았다면 성공할 거라고 단언하는데 그때 누군가 그들에게 다가옵니다. 그녀의 이름은 멜러리, 코브의 아내였죠.
What are you doing here?
I thought you might be missing me.
하지만 표정이 좋지 않은 코브. 코브는 의자에 줄을 묶고 아래로 내려가라 하는데 그녀를 믿고 뛰어내리지만 사라져버렸죠. 덕분에 코브는 떨어질 뻔했지만 다행히 의자가 걸려진 덕분에 끝까지 추락하진 않습니다. 겨우 기어 올라온 코브는 사이토의 방으로 침입하는데 코브는 경비들을 은밀하게 제거하고 미리 파악해둔 사이토의 금고를 확인하는데요. 그리고 종이 문서를 바꿔치기 하죠.
Turn around.
메리 결국 그를 배신했습니다. 그녀는 아서까지 잡아둔 상황. 코브는 결국 총과 서류를 넘깁니다.
Did he tell you? Have you known all along?
But you're here to steal from me, though we are actually asleep.
사실 이들은 어느 낡은 건물에서 다 함께 자고 있었는데요. 코브의 또 다른 동료 내쉬가 전전긍긍하며 셋의 상태를 확인합니다. 사이토는 누가 보냈는지 협박을 하고 코브는 죽으면 어차피 꿈에서 깨기만 할 거라며 신경도 안 쓰지만 하지만 고통 그대로 느낄 수 있었죠. 메리 다른 쪽도 쏘려 하자 코브는 순식간에 아서를 죽이고 서류를 확인하기 위해 도망칩니다. 사이토는 서류가 바꿔치기 된 걸 뒤늦게 깨닫죠. 사람들이 같은 꿈을 공유하게 된 건 바로 이 패시브 때문이었습니다. 코브는 사이토의 서류를 확인하는데 갑자기 건물이 문을 잠기게 됩니다. 실은 내쉬가 중력을 이용한 키를 써서 그를 욕조에 빠뜨린 거였죠. 코브는 깨자마자 사이토를 제압하고 핵심 내용을 보려고 협박하지만 사이토는 너희들은 실패했다고
Very difficult for a man.
Fail.
하죠. 빡친 코브는 좀 더 강경하게 나가는데 사이토는 카펫의 재질이 양모가 아닌 폴리에스테르인 걸 알게 되고 아직도 자신이 꿈을 꾸고 있는 걸 깨닫죠. 현실에 그들은 달리는 기차 아니었고 패시브에 연결되어 같은 꿈을 공유하고 있었죠.
Not good.
사이토는 자신의 꿈에서 고통을 주려 하지만 이곳은 내쉬의 꿈이었죠.
Play by my rules.
사이토는 꿈속의 꿈도 모자라 남의 꿈에 자신이 들어와 있는 걸 알고 적잖은 충격을 받습니다.
Asshole. How you mess up the carpet?
The hell was all that?
꿈의 설계자인 내쉬는 일어나자마자 갈고물 먹고 팀은 사이토가 깨기 전에 런을 칩니다.
I don't like train.
그리고 사이토는 잠에서 깬 뒤 묘한 표정을 짓죠. 코브는 드넓은 도쿄 어딘가에 숨어 있었는데 팽이를 돌리며 현실에 있는지를 확인해 봅니다. 꿈속이라면 이 팽이는 끝없이 돌 테지만 다행히 이곳은 현실이었고 코브는 이 팽이가 멈추지 않는다면 자신의 머리를 쏘려 했었죠. 그때 어디선가 걸려오는 전화.
Hi, Daddy. Hi, Dad.
바로 코브의 아이들 필리파와 제임스였죠.
Hey.
코브는 무슨 이유인지 오랫동안 아이들을 보지 못했는데 반갑기도 하지만 심란해 보이는 코브. 그때 아서가 찾아오고 코브는 사이토의 추출을 의뢰한 코블사가 임무에 실패한 자신들 쫓을 거라며 서둘러 도망치자고 하죠.
Your leg. Let's go.
그들은 옥상으로 올라가 헬기를 타려 하는데 헬기에는 사이토와 내쉬가 있었죠. 내쉬가 코브를 배신한 것이었고 직접 처리할 기회를 주지만 거부하는 코브. 사이토는 내쉬를 알아서 처리해버립니다. 코블사로 보내버리면 되는 거였죠.
What are you You want from us?
코브의 물음에 오히려 사이토가 묻는데
Inception. Is it possible?
Of course not. It's not true. Are you offering me a choice?
Can you do it?
Choose to leave, sir.
사이토는 코브와 아서를 그냥 보내주는데
How would you like to go home to America, to your children?
아이들 생각에 코브는 흔들리고 자신의 경쟁사를 상속받을 인물이 회사를 쪼개버리게 만들어달라는 부탁이었죠. 사이토는 팀을 꾸릴 것을 명령하고 아서는 집에 가고 싶어도 그렇지 인셉션은 불가능하다고 하지만 그들이 도착한 곳은 파리.
I've done it before.
코브는 자신의 꿈 멘토이자 멜의 아버지인 마일즈 교수를 찾아옵니다. 코브는 자신이 집에 돌아갈 방법을 찾았다며 설계자였던 내시가 빠졌기 때문에 실력 있는 새 설계자를 찾으러 온 것이었죠. 마일즈 교수는 아리아드네를 소개시켜주고 코브는 그녀에게 미로를 만들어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풀어버리는데 빡친 아리아드네는 제 실력을 발휘하고 코브는 그제야 만족하죠.
That's more like it.
그동안 아서는 팀이 일할 작업실을 준비합니다.
When we're awake.
코브는 그녀에게 꿈속으로 침투하는 개념과 꿈의 설계법에 대해서 설명 중인데 아리아드네는 상대방이 현실처럼 믿게끔 어떻게 디테일을 살리냐 반문하는데 코브는 지금 넌 꿈에 있다고 알려주죠. 그리고 꿈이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붕괴된 파편에 맞아 죽으며 꿈에서 깨는데
Five minutes in the real world gives you an hour in the dream.
Five minutes?
그녀는 한 시간을 머문 것 같은데 오 분밖에 안 잤다는 사실에 놀라워합니다. 그리고 다시 오 분만 자보기로 하는데 다시 그곳으로 온 둘. 이곳에 있는 사람들은 코브의 무의식 속 존재들이었죠. 이들을 이용해 표적의 생각을 훔칠 수 있다고 알려주는 코브. 적응이 빠른 아리아드네는 자신의 세상을 재창조하기 시작하는데 꿈에 점점 빠져드는 아리아드네. 그녀는 자신이 설계한 세상을 계속 바꿔나가는데 이곳에서 그녀는 신이었죠. 점점 창조의 재미를 붙이는데 특이한 방법으로 새로운 곳으로 이동합니다. 코브는 매우 흥미로워하다가 자신이 이 다리에 온 게 처음이 아닌 걸 깨닫죠. 코브는 기억에 의존하게 되면 꿈과 현실을 혼동하게 된다며 경고하는데 그때 코브의 무의식 속 존재들이 그녀를 공격하고 무의식 속에는 멜도 있었죠. 그녀에게 칼에 찔리며 잠에서 깨고 또다시 멜이 나타나자 코브는 토템으로 이곳이 꿈이 아닌 걸 확인합니다.
On you all the time and know beyond a doubt that you're not in someone. Look at me.
아서는 그녀를 진정시키며 그녀에게 토템을 만들자고 하는데 칼에 찔린 느낌이 생생한 아리아드네는 그만두겠다고 하죠.
You're okay.
하지만 코브는 꿈에서 맛본 경험 때문에 돌아올 거라며 임스를 만나러 케냐로 떠납니다. 그리고 도박 중인 임스를 만나죠. 뛰어난 위장사인 임스에게 인셉션을 하자고 제안하는데 아서와는 다르게 인셉션이 가능하다고 하는 임스 또한 무의식 속 깊은 곳에 생각을 심어야 가능하며 자신도 해보다가 실패했다고 털어놓죠.
Have you done it before?
임스는 바닥부터 다져야 한다며 호적의 편견과 아버지의 관계가 정말 중요하다며 약제사인 유서프를 만나보자며 코블사의 미행을 따돌리고 삼십 분 뒤에 아래층에서 만나기로 하죠.
Cobalt engineering.
Freddie Simmons.
임스가 시간을 끄는 동안 코브는 곧바로 런을 치죠. 그렇게 코블사와의 숨막히는 추격전이 시작되는데 코블사는 어떻게든 그를 죽이려 합니다. 어딜 가도 코블사의 영역이었는데 다행히 사이토가 도와줍니다. 투자 대상 보호 차원이었죠.
I need to protect my investment. This is your idea of losing itself.
그리고 임스도 데려갑니다. 코브는 꿈의 삼 단계까지 가야 한다고 하고 유서프는 꿈이 불완전해진다며 불가능하다고 하지만 강력한 자신의 약은 가능하다면 몇 명이 가냐 묻는데
Specific to our That makes him powerful. Five.
Six.
임무를 제대로 해냈는지 확인하기 위해 사이토까지 참여하죠. 유서프는 자신의 진정제를 경험해보라며 지하실로 안내하는데 열두 명이 연결된 채 꿈을 공유 중이었죠. 약 성능도 검증해보는데 한번 잠들면 사십 시간은 잠들게 되고 그들은 매일같이 이곳에 잠들러 왔죠. 꿈이 그들의 현실이 되어버렸으니까요. 코브는 진정제를 직접 느껴보기로 하는데 너무나도 생생한 멜의 꿈을 꾸며 유서프의 약으로 진행하기로 합니다. 사이토가 건넨 타겟은 로버트 피셔.
What's the problem with this, Mister Fisher. And I do hope you understand that the gravity.
바로 그를 인셉션의 역 피셔 모로우 회사를 쪼개버려야 했죠. 피셔 모로우가 전세계 에너지 시장을 장악해 사이토의 회사마저 밀린다면 어떤 일이 생길지 장담할 수 없었죠. 임스는 로버트의 대부 피터 브라우닝에게 관심을 갖는데 추천서를 위조해 피셔 모로우의 잠입, 브라우닝의 특징과 성격을 관찰하죠.
I think we should.
또한 병상에 누워있는 모리스 회장과 아들 로버트의 관계도 관찰하죠. 임스가 궁금해하던 로버트와 브라우닝의 관계도요.
I put it beside his bed.
경영권 위임을 가지고 언쟁이 있었는데
No, this is hard on you, but it's imperative.
Not now, Uncle Peter.
임스는 이 부분을 주목하고 설계를 시작합니다.
When we take eleven projection of Brownie should should feel that right.
브라우닝을 이용해보기로 하는 거죠. 자신이 브라우닝을 연기하며 로버트의 무의식 속에 씨를 뿌리고 깊은 꿈으로 들어갈수록 피셔 스스로 생각을 주입하게 하는 거였죠.
Sir, his conscious mind.
아서는 임스의 계획에 극찬합니다.
I
그들의 계획은 점점 뼈대를 갖추고 코브의 말대로 집 나간
Appreciate it, Arthur. Thank you.
copy.
설계사도 돌아왔죠. 꿈속에서만 가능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건 너무나 강렬했기 때문이었죠.
Like the Penrose. Be anything from the floor to building to.
아서에게 이것저것 배우다가 코브의 아내 멜에 대해 묻는데 멜은 코브의 무의식 속에서만 존재했었죠.
You won't. She's dead. Seeing there's just.
그날 밤 아리아드네는 자신의 토템을 만들고 코브에게 자신의 토템을 만들고 있었다며 토템은 누구의 아이디어였냐고 묻는데 멜의 아이디어였고 팽이도 그녀의 토템이었습니다.
This one was hers. She'd spin it in the dream
꿈속에서의 팽이는 멈추지 않고 계속 돌고 있는 걸 발견한 것이었죠. 코브는 설계도의 진행을 확인하는데 설계도를 보여주려는 그녀를 말립니다.
Only the dreamer should know.
아리아드네는 멜이 나타나는 걸 막을 수 없냐는 걸 묻고 팀원들도 이걸 알아야 한다고 하지만 코브는 집에 돌아가기 위해서 이를 숨기려 하죠.
No. That's all I care about right now.
왜 집에 돌아가지 못하냐고 묻는데
Because they think I killed her. Right? Not reason.
다음날 회의 중인 인셉션 팀.
We need to find a way. My father's empire.
그에게 심어야 할 건 아버지의 제국을 조각내겠다였는데 임스는 아버지와의 관계가 좋지 않으니 아버지에 대한 복수로 회사를 분열시키는 게 어떤지 제안하지만 부정적인 것보단 긍정적인 게 더 효과적이었고 이에 임스는 아버지는 나 스스로 일어나길 원하신다를 제안하죠.
This is obviously an idea. To translate this into an emotional con. Father accepts that I you might specify for sleep.
임스가 거의 캐리하는 분위기인데 유서프는 안정적인 진정제에 힘쓰고 설계는 척척 진행됩니다.
Save fine.
그리고 아리아드네가 설계한 꿈에서 회의를 이어나가죠.
I will. Father doesn't want me to be him.
일 단계에서는 아버지 길을 따르지 않겠다.
Is that
이 단계에서는 나 스스로 일어서겠다.
together?
그리고 삼 단계에서 아버지는 회사를 쪼개는 것을 바라신다를 인셉션하기로 하죠. 또한 각 단계에서 깰 때는 킥을 사용하기로 하죠. 이미 일전에도 쓴 적이 있었던 것이었는데 꿈꾸는 사람을 넘어뜨려 낙하하는 감각으로 깨우는 것이었죠. 그리고 각 단계에서 킥을 줄 신호로 음악을 들려주기로 합니다.
Customized sedative to in function
이제 남은 건 로버트를 열 시간 동안 묶어둘 방법이 필요한데 사이토는 시드니에서 엘에이를 이 주에 한 번씩 다니는 로버트의 전용기를 고장내고 시드니에서 엘에이까지 가는 항공편이 있는 항공사를 그냥 사버립니다.
It seems neater.
그렇게 열 시간도 벌면서 이제 모든 준비는 마쳤습니다. 한편 아리아드네는 매일 밤 작업실에서 꿈을 꾸는 코브의 꿈에 몰래 잠입하는데 코브는 이곳에서 멜과 대화 중이었죠. 하지만 멜에게 발각되고 코브는 급히 데리고 나가는데 유일하게 아내를 볼 수 있는 곳이 꿈이었기 때문에 매일 밤 꿈을 꾸고 있었죠. 코브는 아이들이 살고 있는 집으로 이동하는데 그는 아이들의 얼굴을 보면 이곳에서 머물 것이 두려워 더 이상 다가가지 않았죠. 아리아드네는 코브가 아이들 생각에 잠겨있는 틈을 타서 최하층으로 이동합니다. 무섭게 달리는 기차를 지나서 도착한 곳은 한 호텔이었는데 도둑이라도 들었는지 난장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멜이 있었죠.
What are you doing here?
멜이 다가오고 그녀의 칼에 죽어본 아리아드네는 온몸이 얼어붙습니다.
You're real.
그리고 깨진 와인잔을 집어드는데 코브는 그녀를 데리고 급히 도망치고 멜은 함께 늙어가자고 약속했으면서 자신을 가뒀다고 코브를 원망하죠.
I will take you.
꿈에서 깬 둘. 그때 모리스 피셔가 사망하면서 이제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습니다.
Robert should accompany the.
아리아드네는 자신도 함께 가겠다고 하죠. 코브의 문제를 아는 사람이 필요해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코브는 임무를 성공시키면 약속을 지켜달라고 하고 사이토는 자신을 믿으라 하죠.
We land, I go to jail for the rest of my life.
그렇게 일 등석으로 탑승하는 팀원들, 로버트는 아무것도 모른 채 탑승하고 임스는 그 틈에 로버트의 여권을 훔치고 코브는 여권을 확인한 뒤 비행기가 이륙하자 로버트의 여권을 주운 척하며 건네고 승무원에게 물을 달라한 뒤 능청스럽게 로버트의 아버지 이야기를 꺼내며 그의 경계심을 허물고 진정제를 준비해 물에 타 먹이죠.
Yours? Must have dropped it. Uh, water, please. Notice, but you wouldn't happen to be related to. Uh, there you go.
그리고 로버트는 깊은 잠에 빠지고 매수한 승무원은 이곳을 통제하고 미리 챙긴 패시브 박스를 꺼내죠. 그리고 다같이 연결합니다. 긴장이 된지 샴페인을 마셔대는 유서프. 마지막으로 로버트에게 연결하고 승무원은 그들의 진짜 비행을 시작합니다. 비 내리는 아리아드네가 설계한 도시, 유서프가 샴페인을 너무 마셔대서 내리는 비였죠. 그리고 도착하는 구형 레네시스. 첫 번째 계획은 택시를 탈취한 뒤 로버트를 태워 납치하기였죠. 그러기 위해 우선 사고를 내고 빡친 기사를 지체의식으로 강탈하면 됐죠. 아서와 사이토는 빠르게 택시에 타고 로버트를 발견하고 태우죠. 그때 임스가 뒤에서 달려 함께 탑승하고 내리겠다는 로버트. 그러나
너 납치된 거야.
아리아드네를 태우는데 코브의 꿈에서 나왔던 기차가 난데없이 그들을 덮치고 기차는 도로를 종횡무진하고 설상가상 사방에서 그들을 공격해오고 그들은 무방비 노출되어 집중 사격을 받죠. 사방에서 쏴대는 통에 꼼짝없이 갇히고 마는데 다행히 기차가 지나가자 코브가 구하러 와줍니다. 임스가 깔끔하게 마무리한 후 겨우 빠져나오는데 사이토가 총을 맞고 말았죠. 겨우 도망친 팀은 안전한 곳으로 숨고 예상 밖의 상황에 당황하죠. 전문적인 킬러들의 공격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었는데 로버트의 무의식이 기억 추출에 대비해 훈련을 받아서 무의식이 무장되어 있는 상태였죠. 사이토는 고통스러워하고 임스가 그를 죽여 깨워주려 하지만 겨우 말리는 코브. 유서프의 진정제가 워낙 강력해서 죽으면 잠에서 깨지 못하고 림보라는 무의식의 세계로 빠지게 되기 때문이었죠. 림보는 꿈의 가장 밑바닥인 곳으로 현실 속 비행기의 열 시간은 일 단계 꿈에서는 일주일, 이 단계는 육 개월, 삼 단계는 십 년이므로 꿈의 밑바닥으로 갈수록 체감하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기 때문에 얼마나 있을지 장담할 수 없었죠. 다들 그만두자며 여기서 버티자고 하지만 약효가 끝날 일주일을 버텨야 했기에 코브는 그 안에 죽고 전부 림보에 빠질 거라며 원래 계획대로 꿈의 꿈으로 돌아가 킥을 통해 빠져나온 수밖에 없다고 하죠. 그러기 위해 로버트에게 금고 비밀번호를 요구하고 그의 지갑을 뺐는데 흥미롭게도 로버트의 어릴 적 사진이 들어있었죠. 임스는 브라우닝으로 변장해 로버트에게서 정보를 캐려 합니다. 그리고 고문당한 척을 하죠. 변장한 임스가 로버트와 대면하는데 아버지는 아들이 회사를 쪼개길 바라고 있다며 내게 비밀번호를 알려줬을 거라 하죠. 진짜 유언장이 따로 있다고 밑밥을 까는데 로버트는 그딴 건 모른다고 하죠. 거기에 열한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아버지의 차가운 모습에 갈등은 더욱 깊어졌죠. 임스는 당신만의 방식으로 널 사랑했다고 미끼를 던집니다. 하지만 로버트는 아버지가 임종 직전 자신에게 한 말을 읊어주죠.
Disappointed.
막막하기만 한 임스. 아리아드네는 코브의 무의식 때문에 다들 위험에 처해지고 있다며 진실을 추궁하고 이에 코브는 이야기를 털어놓죠. 코브는 멜과 꿈의 가장 밑바닥을 탐구하고 있었고 무의식의 해변에 도달하게 됩니다. 둘은 이곳에서 무려 오십 년 동안 자신들의 세상을 건설하죠. 하지만 기억에 의존해 만든 세상으로 점점 현실과 구분하기 어려워졌고 멜은 자신의 토템을 내면 깊숙이 숨겨버립니다. 림보가 그녀의 현실이 되어버렸고 꿈에서 깬 그녀는 현실을 부정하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은 무의식의 산물이고 진짜 아이들이 현실에서 기다린다며 결국에는 결혼 기념일마다 오던 호텔에서 그녀는 현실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Projections.
그곳이 죽음의 세계인 것도 모른 채 멜은 건너편에서 코브를 기다렸고 코브는 아이들 때문에 그럴 수
Join
Children.
없다고 하지만 멜은 코브에게 살해당할까봐 무섭다며 편지를 보낸 상태였고 자신이 혼자 죽으면 코브는 이곳에서 살기 힘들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였죠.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곳을 현실로 믿고 있는 남편과 함께 현실로 돌아갈 수 없다고 생각했었죠. 그녀는 정신 상태도 정상이었기에 코브는 아이들을 뒤로 한 채 떠날 수밖에 없었죠. 아리아드네는 코브의 탓이 아니라며 자신을 용서하고 죄책감으로부터 벗어나라고 하죠. 그때 로버트의 무의식이 접근하고 좀 더 강력한 방법으로 협박합니다.
Five two eight four nine one.
꽤나 의미 있는 성과로 곧바로 이 단계로 진입하기로 합니다. 이제부터 믿을 건 일 단계 꿈의 주인인 유소프의 운전 실력이었죠. 다음 단계는 유소프가 운전하는 차 안에서 진행하기로 합니다. 킬러들의 추격을 따돌리며 말이죠. 그렇게 이 단계로 진입합니다. 임스는 미모의 여성으로 변장하고 로버트가 아까 부른 번호를 연락처라며 속이고 떠납니다.
Funny way to...
이 번호를 각인시키는 것이었죠. 이어서 코브는 자신을 찰스라고 소개하고 자신은 무의식의 방어 기제 중 하나라며 넌 꿈을 꾸는 중이고 자신이 지켜주겠다고 하죠.
That's not true. My name is Mister Charles. You remember I'm here.
임스는 사이토에게 장난을 치며 또다시 훔친 로버트의 지갑에서 동일한 사진을 발견하죠. 유소프는 미친 운전 실력으로 잘 따돌리고 있었고 알게 모르게 이 단계 꿈에 영향을 주고 있었죠.
You're in a dream.
로버트는 혼란스러워하고 코브는 로버트를 진정시키며 당신을 도우러 온 찰스라고 속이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So you can remember your dream. Projection of your sub.
오히려 자신의 무의식을 적으로 인식해버렸죠. 무의식들은 사실 코브를 쫓는 것이었지만 로버트는 자신을 쫓는다고 착각하죠. 코브는 빠르게 그들을 사살하는데 아서와 아리아드네는 오백이십팔 호 아래층 사백구십일 호에 준비된 일 단계 꿈으로 돌아갈 기계들 폭탄을 가져가고 사이토와 임스는 무의식 속에 브라우닝을 어쩌다 만나게 되고 그를 따라가보고 로버트가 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아보려 하는데 코브는 꿈꾸기 전의 상황을 기억해내게 하고 비밀번호가 객실과 연관이 있을지도 모른다며 함께 오 층으로 향하고 대기하고 있던 아서와 아리아드네가 오백이십팔 호로 진입하여 패시브 기계를 찾아내고 코브는 납치범들이 이곳으로 유인해 꿈속의 꿈으로 들어가려 한 것 같다고 알려줍니다. 브라우닝은 놀랍게도 오백이십팔 호에 들어오고 코브는 그가 고문당하는 걸 직접 봤냐고 묻고 로버트는 자신을 납치한 게 브라우닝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무의식 속 브라우닝은 자신과 로버트의 아버지가 일군 회사를 망치는 걸 볼 수 없었다며 아버지와 로버트의 사이를 틀어지게 하려 하고 이에 코브는 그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며 그의 꿈으로 들어가 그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알아보자고 하죠. 하지만 그건 로버트의 무의식이기에 결국 로버트의 무의식으로 들어가는 거였죠. 코브는 문득 멜이 죽던 날의 호텔 커튼이 떠올라 불안해합니다. 그렇게 삼 단계 꿈에 도착한 팀원들, 아리아드네가 설계한 병원이었죠. 그리고 이 단계 꿈에서는 아서가 팀원들을 지켜야 했죠.
And I will lead them on a merry chase.
여기서는 아서가 캐리해줘야 되는데 아서는 결연하게 로버트의 무의식으로 한바탕 웃게 됩니다. 그 시간 유소프도 힘겹게 싸우고 있었죠. 일 단계에서의 중력 때문에 아서는 여러모로 도움을 받습니다. 그리고 벤이 추락하며 중력의 영향으로 호텔 역시 빙글빙글 돌게 됩니다.
그리고 둘은 이제 킥을 준비합니다. 유서프는 다리 한가운데로 이동하고 최대한 버티다가 아서에게 신호를 준 뒤 끈질긴 로보트의 무의식이 가운데 손가락을 날리며 강으로 뛰어듭니다. 그 충격으로 킥이 발동되지만 아직 임무는 시작도 못한 상태였죠. 아서는 추락 중인 벤의 영향으로 무중력 상태에서 흩어져 있는 팀원들을 모아 모두에게 작용할 킥을 만들어줘야 했죠. 우선 폭탄을 모으고 호텔 전선으로 한데 묶어 인간 버거를 만들어준 뒤 엘리베이터로 향합니다. 한 곳에 몰아넣은 뒤 폭탄을 설치해 와이어 로프를 끊어버리고 엘리베이터 하단에 폭탄을 설치합니다. 폭발력을 추진력 삼아 천장으로 돌진시키려는 것이었죠. 천장과 충돌하는 그때가 킥이 될 테니까요. 한편 삼 단계에서도 사이토의 상태는 점점 심각해졌고 서둘러 작전을 진행하죠. 먼저 임스가 어그로를 끌고 병원을 지키던 군인들을 빼냅니다. 그리고 병원을 설계한 아리아드네의 지름길로 나머지 인원들이 이동하죠. 코브와 아리아드네는 건너편 건물로 가서 저격으로 로버트와 사이토를 엄호해줍니다. 로버트와 사이토는 마침내 도착하지만 사이토는 쓰러지고 말죠. 어그로를 끌었던 임스는 적들이 복귀하려 하자 난입하여 불상을 찍어버립니다. 로버트는 진실의 방에 도달하지만 그때 멜이 나타나고 말죠. 코브는 멜인 걸 확인하고 망설이게 되고 결국 로버트는 사살당하죠. 뒤늦게 멜을 쏘고 로버트에게 달려가 보지만 이미 죽어버린 로버트. 임스는 제세동기로 살려보려 하지만 코브는 이미 림보에 빠졌다며 임무 실패를 선언하죠. 로버트의 인셉션 성공 여부가 무척 궁금했던 임스는 정말 아쉬워하죠. 그때 아리아드네가 림보로 들어가 로버트를 데려오고 상의 킥에 맞춰 돌아오면 된다고 설득하죠. 림보에 빠지기 때문에 고민하던 코브는 아리아드네의 의견을 수용합니다. 둘은 폐허가 된 해안가에 도착하죠. 붕괴되고 있는 이 도시는 과거 코브와 멜이 오십 년 동안 림보에 갇혀 만든 도시였죠. 이 넓은 도시에서 어떻게 찾나 싶었지만 코브는 멜이 어디 있을지 잘 알고 있었죠. 그리고 어느 집으로 들어가자 정말 멜이 기다리고 있었죠. 멜은 이곳이 현실이라며 아이들을 생각해서라도 돌아오라고 하지만 코브는 충격적인 고백을 합니다. 현실보다 긴 시간을 림보에서 살아온 멜, 림보를 현실이라 믿기로 하고 꿈과 현실을 구분해준 토템을 숨기고 코브는 현실로 돌아가고자 그녀의 마음속에 작은 변화를 줍니다. 이 세계는 진짜가 아니란 생각을 심은 것이었죠. 그것이 불행의 시작이었습니다. 코브의 인셉션으로 멜은 현실로 돌아가기로 합니다. 둘은 기찻길에 나란히 눕고 죽음의 두려움도 코브와 함께라면 괜찮았죠. 현실로 돌아왔지만 코브가 심은 생각 때문에 멜은 계속해서 이 세계는 진짜가 아니라고 생각하게 되었고 결국 현실로 돌아가겠다며 자살하게 된 것이었죠. 코브가 의도한 일은 아니었지만 자신이 간접적으로 아내를 살해한 것이라 여겼고 그 죄책감이 멜의 모습으로 코브의 무의식 속에서 그를 방해한 것이었죠. 한편 적들은 다시 복귀해오고 있었고 임스는 사이토에게 최대한 버텨달라 부탁하고 킥을 위해 폭탄을 설치합니다.
사이토는 죽어가면서도 초인적으로 적들을 막아내다 결국 숨을 거두고 맙니다. 아서는 임스에게 신호를 주고 벤이 수면에 닿을 타이밍을 기다리죠. 임스는 급히 제세동기를 사용하고 코브는 이곳에 남을 테니 로버트를 넘겨달라 하죠.
Check, he's
다행히 로버트는 테라스에 있었고 멜은 드디어 함께 있게 되어 기뻐하지만 코브는 지금쯤 사이토가 림보에 빠졌을 거라며 사이토를 찾아 함께 돌아가겠다 하죠.
Fisher with you, all right? I'm not. I can't stay with her anymore.
멜은 함께 하기로 하지 않았냐 하지만 코브는 아내가 너무나도 그립지만 무의식 속에 그녀는 그림자일 뿐이라 하죠. 빡친 멜이 코브를 찌르자 아리아드네가 멜을 쏴버리고 로버트를 추락시켜버립니다. 로버트가 깨어나자 임스는 어서 가보라고 하고 로버트는 마침내 진실을 대면하게 됩니다. 그의 앞에는 아버지가 있었죠.
I know you were disappointed I couldn't be you.
No, no. I was disappointed that you tried.
생각지도 못한 말에 당황한 로버트. 아리아드네는 림보에서 사이토를 찾아 돌아오라며 킥으로 돌아가고 로버트는 금고를 열어보게 되는데 각인된 비밀번호를 누르고 최종 유언장과 사진 속의 바람개비를 발견합니다. 이로써 로버트는 아버지가 원한 것은 자신과 다른 길을 걷길 바란다는 걸 깨닫죠. 임스는 설계대로 인셉션이 성공하자 흡족해하고 마침내 연속 킥이 시작됩니다. 아서가 킥을 만들어내면 임스도 킥을 만들고 그렇게 이 단계 꿈으로 돌아가는 팀원들. 그리고 아서의 킥으로 엘리베이터가 충돌하고 벤이 수면에 닿는 순간 모두 일 단계로 돌아오게 됩니다. 로버트는 브라우닝과 함께 도망치고 브라우닝에게 아버지의 길을 따르는 것이 아닌 아버지가 바라던 대로 자신의 길을 걷겠다 다짐하죠. 그리고 인셉션의 성공을 확인하는 임스. 같은 시각 밴에서 최대한 버티고 있던 팀원들. 아서는 코브를 깨우려 하지만 이미 림보에 빠진 코브를 두고 갈 수밖에 없었죠. 코브가 돌아오지 못할 거라 생각하는데 아리아드네는 돌아올 거라 확신하죠.
You said you dreamt that we'd grow old.
We did, you don't remember.
사실 부부는 오십 년 동안 림보에서 이미 함께 늙어갔었죠. 그리고 코브는 마침내 멜에게 영원히 당신을 놓아주어야 한다며 멜을 보내주게 되죠. 이제 그만 꿈에서 깨고 현실로 돌아가야 하기에 림보를 헤매고 있을 사이토를 찾아내고 자신을 기다리고 있을 아이들에게 돌아가야 하기 때문이었죠. 코브는 낯선 해안가에서 경비에게 발견되어 낯설지 않은 어느 장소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곳의 주인은 다름 아닌 사이토였죠.
A man. Many, many years ago.
코브 역시 오랜 시간 그를 찾아 헤맨 터라 겨우 자신의 목적을 깨닫고
Come back.
끝없이 도는 팽이를 보고 이곳이 꿈속인 걸 자각한 사이토는 권총으로 손을 뻗습니다.
Come back.
림보는 가장 밑단계이기에 죽으면 바로 깨어날 수 있었죠. 그렇게 비행기에서 눈을 뜨는 코브, 안도의 표정을 짓는 아서와 믿고 있었던 아리아드네를 마주하고 한동안 넋을 잃고 있던 사이토는 어디론가 전화를 걸죠.
What else?
이렇게 노려보고 있다 까먹을 수가 있나? 우리의 로버트는 정말 생각이 많아 보이는데 어쨌든 비행기는 엘에이 공항에 도착하고 코브는 긴장하며 입국 심사를 받는데 설마 싶었지만
Come on, Mister Cobb.
Thank you, sir.
기뻐하는 아리아드네, 유서프, 임스와 눈인사 한번 나누고 로버트를 지나치지만 잠깐 보고 마는 로버트. 미리 기다리고 있던 장인을 만나는 코브. 드디어 아이들을 만날 수 있었죠. 오랜 방황에 종지부를 찍고 꿈에만 그리던 집으로 도착하고 설마 아니겠지 하며 팽이를 돌려보는데 아이들의 얼굴을 보면 현실로 돌아가지 못할까봐 항상 얼굴 보는 걸 피하던 코브는 마침내 아이들의 얼굴을 마주하고 아이들 곁으로 달려갑니다. 잠시 자리를 비켜주는 마일스, 그리고 지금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의 등 뒤로 팽이 하나가 쓰러질 듯 말 듯 위태롭게 놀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를 맛있게 리뷰하는 남자 무비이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인셉션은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조셉 고든 레빗, 톰 하디, 마리온 꼬티아르, 킬리언 머피, 엘런 페이지, 와타나베 켄 주연의 이천십 년 작품입니다. 꿈속의 꿈으로 들어가 목표물에게 완전히 다른 생각을 심어 정신적인 테러 행위가 주 목표인 이 영화는 한스 지머의 웅장한 오에스티와 놀란 감독 특유의 씨지 없이 만든 명장면이 일품인 영화로 개봉 당시 심야 영화로 본 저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작품으로 열 번 정도 본 인생 영화 중 하나입니다. 인셉션 개봉 후 마지막 팽이가 돈 장면 때문에 결말에 대해 많은 의견들이 난무했지만 코브의 반지가 숨은 떡밥이며 꿈속에서만 반지를 끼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결정적으로 놀란 감독 피셜로 코브의 장인 마일즈가 나올 때는 항상 현실이라고 말해주며 열린 결말이 아닌 코브가 현실로 돌아온 해피엔딩으로 연출상의 열린 결말로 감독이 의도한 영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줄거리는 코브가 로버트를 인셉션하는 것이지만 그 속에서 아내에 대한 죄책감과 트라우마를 극복하며 꿈속으로 도망치는 게 아닌 현실 속에 사랑하는 아이들에게 돌아가며 깊은 여운을 남긴 인생 영화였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에 있을 더 재미난 영화 리뷰를 놓치지 마시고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영화 리뷰를 빠르고 편하게 movie eats.
무비이츠와 매일 새로워져.